아니, 감독이 허란 소리 하는데 얼른 해라고 못 지켰고요. 자, 오늘은 순천시 별량면에서 삼부자가 여기 아로니아가 아니고 이 블루베리 농장을 하고 있는 곳을 찾아갖고 왔습니다. 아, 아침부터 새벽 4시부터 나와갖고 하고 있다는 고생 많습니다. 아, 요 삼부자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블루베리 농사 짓는데 하우스가 고장나서 오늘 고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고생이 많습니다. 하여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여기는 이제 이렇게 큰아들, 작은아들인가? 뭐 이렇게 뭔데. 안녕하세요. 저기, 뭐, 막내 아들인가? 어? 어디서 한 명이 많이 있네? 그래. 그래. 니도 이렇게 블루베리 농사에 이렇게 참여한 거냐?
네, 그렇습니다.
예, 편하게 이렇게 <laughs> 어떻게 얼어갖고 네 그렇습니다. 연기는 아버지하고 똑같다 어째 못한 거에. <laughs> 그래. 아무튼 이게 뭔 작업이에요?
하우스 보수 중입니다.
블루베리 하우스 교체,
하우스
보수 중입니다.
비닐 교체.
교체, 비닐 교체. 아이고, 아, 이게 하나씩 묶거나 다 풀고 이 비닐이가 수명이 좀 짧죠?
예, 7년 됐습니다. 7년.
7년. 이건 보통 한 3, 4년 쓴 줄 알았더니 7년 동안 머릿속
아, 좀 좋은 거 있었습니다.
관리를 잘한 게 이렇게 해갖고 오늘 또 요거하고 또 블루베리 닦으죠.
예. 예, 좀 이따 요거 전 요거 블루베리 딸랍니다.
그래. 아, 이게 하여간 농사 질라고 큰 결심했네. 예, 꼬농아 고생이 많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 아유, 이거 비닐을 완전 철거, 아니 이거 싹 버려볼란 거네요.
아니에요, 이거 비늘이 옆구리가 째져가지고 새로운 비닐을 교체하려고 지금 교체 작업 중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이제 뜯으면 이것도 비닐이 다 버린 거 아니에요?
아니, 그대로 씌우려고요.
아, 위에다가 더 씌운다고요?
예.
맞아, 그거에 더 훨씬 낫겠습니다. 와, 이것도 이 일도 많고. 요 안에다가 형님 또 뭐 심으려고요?
안에 뭐 파나 상추 심고 우리 먹을 거,
와, 내가 좋아하는 상추 진짜 형님 상추 좀 많이 심어 주십시오. 상추.
예, 뜯어 먹을 거.
그럴게요. 올해 여름에 비가 많이 온다고 상추값이 아무래도 뛸 것 같습니다. 장마 오면은.
아이고, 그래요.
지금 그 상추 한 심으면 한 20일 만에 묵은 게 지금 심으면 장마 때 열고 딱 좋습니다 형님. 딴 데 안 가고 요리갖고 <laughs> 들렸다 옴서 감서 형님 문안도 옆죽고 상추도 따고 그럴랍니다 형님.
예, 와서 뜯어가서 뜯어 먹어.
<laughs> 그리 알고 형님 딴 데 안 알아볼랍니다 형님.
예, 이제 뜯어 먹어. 상추 파고 깻잎하고 심어놓고 있어요.
그럴게요. 아, 깻잎 형님 진짜 깻잎 좋아합니다. 깻잎.
뜯어 먹어.
예, 와, 또 이렇게 그러니까 시골 이런 데서 돌아다니고 보면은 진짜 뭐 이게 야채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
줄도 땡기고. 아따, 그래도 부자가 이렇게 일에서 손발이 착착 맞네. 예? 근데 뭐 아들이 가르친 거요, 아버지가 가르친 거요?
아들이 가르친 거요.
그러니까 그걸 힘으로 뜯는 게 아니고 이렇게 샥샥 위아래로 손으로 그냥 어떻게 착착 오르락 내리락 해갖고 뭔 아줌마가 그 본게 유튜브에 본게 그렇게 하던디.
그래?
그런 걸 바래기는 좀 그런가?
그냥
손을 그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위아래로 착착착착 하면서 이렇게 꼭꼭 걸더라고. 꽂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이거는 철사인데?
그러니까. 어?
철사.
그렇게 철사야. 그거 이렇게 그 유연성이 있잖아. 그렇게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그거 하더라고. 이제 보기만 하면 이론적으로만 알아? 나도.
그거 그냥 드라이버로 빼면
그거는 네가 보기엔 어찌냐? 그러지 않냐? 그냥 잡아당겨도 되긴 한데 그걸 위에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그렇게 하고 뭐 그러기도 하던디. 나야 모르겠다. 예.
뭔 말인지 알아요.
뭔 말인지 알겠지?
아니, 버스 타고 가나 기차 타고 가나 서울만 가면 되지.
그렇지. 무조건 가기만 하면 되지. 피곤해서 좀 빨리 가보려고 그런 거지 뭐. 아무튼 뭐든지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 아무튼 고생 많았고 하여간 이렇게 시간 내줘서 고는가 고맙다잉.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그래.
수고.
그래요. 비닐 피기, 아, 비닐을 씌울란갑네요. 비닐을.
빨리 같이도 좀 보고 와.
야, 이거 복잡한데 이거 겁나 힘들 건데요. 우미 촬영하고 있어서 다행이네. 이거 도와달라는 소리 안 할 것 같은데.
아이, 스톱, 스톱, 스톱.
아, 이거 땅에 끌리면 찢어진디.
튀겠다.
아이, 아닌 것 같아. 자, 잠깐만, 잠깐만.
아, 자, 그거는 찢어지면 안 된다. 그거 잘 잡아야 된다. 그래. 일사천리하네, 일사천리해. 응? 전문가들이 와서 해야 된디.
어떻게 끝까지 갈게?
네.
오.
올려버릴까요?
아, 이게 이게 두 개로 이제 벌어져, 이게.
아니요, 올릴 필요도 없겠지.
예.
이게 벌어진 데를 잡아봐.
예, 이거 딱 펴야 된게, 맞지? 예.
그 벌어지는데, 그것이 볼 때 자네가 위에 어느 쪽을 저쪽으로 넘길 것인지를 봐봐.
복잡합니다, 복잡해.
이게
이럴 때 이렇게 뭐라고 하면 또 이렇게 열받아 볼 것 같아서 조용히 지켜봐야죠.
이렇게 보니까,
비닐 씌우기가 이렇게 복잡하네요.
아, 이렇게 단가, 이렇게 그런가?
예. 이렇게 돼버리는데?
이렇게,
아, 이렇게.
아, 바람이.
아, 포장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왔어, 그대로.
야, 금세 뭐 정광석화처럼 다 쳐버렸네. 잡으러 대어버렸어. 야, 그 뭘 눌러줘야 돼. 날라갈 것 같은데 눌러줘야 됐을 거망인데. 삼부자가 모여서 그냥 진짜 금방 쳐버네. 응? 그거는 네가 완전 큰일을 했다. 오늘 큰일을 해. 네가 아니었으면 우측했을 거냐. 아, 뭐,
뭐야, 거기 좀 잡아줘라.
예, 꺼먹 천막도 채운 거요?
그때만 가서.
어디를? 어디 잡아줄까? 요거? 응, 그래. 뭐, 개똥도 약 있으면 없다 그러려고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써문 갑네. 에? 요 안으로 들어가, 왜?
풀어, 풀어.
어.
들어오지 말고 동생 밖에서 풀어도 뭐.
아마, 이거, 간만에 일 도와주게 생겼네. 조금 있다가. 아하. 그래. 골치 잘하네, 잘해. 응. 틀림없구만, 틀림없어. 자, 오늘 순천에 있는 블루베리 밭이 왔어요. 아, 야.
있는 거 좋은 거예요.
블루베리 죽이네.
저, 과부이자 그래가지고,
어? 야, 이게 블루베리입니다.
이거 포도나 이걸 잘 짓고 안 짓고를 판단해요.
예. 낮에는 뜨고 와서 집에서 쉬고 이제 오후 해거름판이 돼갖고 그리고 이제 블루베리를 딸라 그래요. 요 사장님이 여기 동네 형님이신데 연배가 엄청 많습니다. 저보다. 반갑습니다, 형님.
아이, 반갑습니다.
이거 부자들끼리 다 오셨네.
어찌 귀한 걸음 해줬네요.
예, 오늘 이렇게 가다가 들렸어요. 블루베리가 있어갖고.
블루베리 맛있다고 소문 듣고 왔나 보네요.
예.
하나 드셔보세요.
오메! 겁나 <laughs> 맛있네. <laughs> 처음 먹어봤습니다, 촌놈이.
그래요.
예.
예, 자주 오세요.
야, 근데 이게 블루베리가 엄청 크네. 이게 몇 평이나 된 거예요?
이게 900평입니다.
900평이요?
예.
900, 마지기로.
마지막으로 네 마지기 반.
한 필지구만, 한 필지.
예.
예, 예. 근데 이거 몇 주나 돼요, 형님? 나무가.
1300주입니다.
1300주요?
예.
와, 따. 야, 이게 나무 하나에 1kg만 나와도 1300kg네요?
예, 근데 아직 어려서 1kg 나온 놈 있고, 큰 놈은 2kg, 3kg도 나오고요.
아, 요거 좀 단가도 괜찮죠?
예,
그러니까 요거 보면 떼돈 벌겠는데? 거의요?
때도까지는 아니고
한 5동 정도 해보면 돈 엄청 벌어벌겠는데요?
술값은 돼요, 술값은.
남들 못하게끔 해야 되는데, 전부 다 해보면 니나 나나 다 해보면은 안 될게.
딱 술값.
아, 또 이거 하나씩 따먹어도 되죠?
많이 드세요.
겁나 맛있네.
예. 이게 블루베리가 후불제, 후불제.
저쪽에 아들 고생 많다, 야.
네, 좋아집니다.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예, 그래, 그래. 아무튼 바쁘다, 야. 고생한다. 이거 농사짓느라고. 나이도 어린데. 저 작은 아버지는? 저 작은 아버지 보리대 모자 쓰고 오셔갖고 이러구만. 안녕하세요. 어디서 저 사람도 많이 보신 양반이네.
그런 게요.
예, 아무튼 고생이 많대. 야, 진짜 이런 데서, 야, 그래도 그, 어디 막, 나랑 일하고 막 보린 일하면 까칠고 근데 요것은 시설을 잘 해놨고 겁나 좋구만, 여기가. 예.
예, 이게 근데 시설할 때 좀 힘들어서 그러지.
예.
시설만 해놓으면 괜찮아요.
그 시설비도 많이 들어가죠.
야, 많이 들어가는데, 힘 좋은 사람은 자기 힘으로 혼자 하면 되고, 돈 많은 사람은 많이 들어가고,
예. 근데 요건 저 함께 머리도 많이 써야 쓰겠는데요. 머리도 좀 써야 돼요.
머리 좋은 사람들이 하지, 머리 나쁜 사람들은 못해. 머리 나쁜 사람들은 농사 지으면 안 돼.
그런게요. 예, 그럴게요. 힘으로 되고 뭘로 한 것은 그 삽이나 들고 일을 해야지. 머리를 써야 돼, 이거. 아무나 한 게 아니고. 근데 요걸 혼자서는 못 얻구만. 이거 한쪽 따다 보면 한쪽 다 읽어불겠구만요.
혼자서는, 수확철에는 혼자서 못해요.
그럴게요.
수확철에는 지나가는 고양이들 잡아갖고 이식해요.
그러니까 요런 것은 뭐, 외국인, 건웅아.
네,
야, 근데 니는 나이가 올해 몇이냐?
25입니다.
25?
네.
니가 그렇게 많이 먹었어?
아, 예, 그렇게 됐네요. <laughs>
그러니까 대학도 그 농대 그런 데를 그 제대했냐고 졸업했지?
네, 작년에 졸업했습니다.
그러니까 네 농사질라고. 아, 네 꿈을 내가 크게 산다. 크게 사.
감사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걸 하려고 그랬다.
아, 네, 제가 농고 농대를 나왔잖아요.
아, 농고 농대를 나왔어? 응.
그 선생님들이 가르치고 하는 게 뭔가 멋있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저도 나중에 농사 성공하면 학생들도 가르치고 그러고 싶고,
그래? 응. 어, 와.
자연스럽게 농사 쪽으로 꿈이가 이렇게,
응. 야, MZ라서 말도 잘하고 확고한 그, 저 뭐 그런 게 있다. 잉.
네, 감사합니다.
부럽다, 부러워. 그리고 하면서 이런 것도 많이 먹어도 되고, 잉.
예,
야, 그리고 또 이런 거 말고 또 뭘 한 계획이 있는 거야? 이게 블루베리 말고 또.
블루베리 말고도요.
어.
네, 배운 게 여러 가지라서 여러 가지 또 하고 싶고,
음. 버섯 같은 거나 막 그런 것도. 잉.
네, 관광농업도 하고 싶고, 막 관광농업도 막,
뭔 농업? 아, 그렇지. 관광농업. 그거 좋다.
야, 그렇게 농사는 머리가 있어야 된단 말이요. 몽지 힘만 갖고는 될 일이 아니요, 시방.
농사만으로 요즘은 벌기 힘들어가지고 여러 가지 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야, 넌 계획이 다 있었어. 잉? 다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다. 잉?
예, 감사합니다. <laughs>
난 네가 좀 어리버리인 줄 알고 대충 물어보려고 했더만 나 위에 것을 생각하고 있네. 야, 좀 멋있다, 야. 그래, 니 때문에 이렇게 갖고 블루베리도 그냥 마음대로 먹고. 무조건 먹어도 되냐? 커야 먹냐?
아니, 크다고 익은 건 아니고요.
어. 그냥 검은 건 무조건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뭐, 뒤에 보시면요.
응.
그 검은색 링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거 하면 익었다는 거예요.
어, 그렇지. 아, 무조건 딴 게 아니고.
가지도 약간 초록색인 것보다요.
응. 응.
이렇게 좀 물들어 있는 게
그렇지. 그렇지. 아, 야, 니는 뭐 이런 것도 섬세하다. 잉. 아버지하고는 완전히 딴판인디? 너가 아버지 뭔게 대충 대충, 너가 아버지 그 유튜브에 그 도끼질한 거 봤냐?
<laughs> 아닙니다.
<laughs> 도끼질한 거 봤어?
아니요.
안 봤어? 너 진짜 관심 너무 없다.
사실 유튜브 안 봐요.
유튜브 안 본다고? 진짜 많이 섭하다 섭해. 그래. 아무튼 그래. 아무튼 우리 조카들도 안 본디 뭐 니 보겠냐. 아무튼 고생이 많다. 이따 또 인터뷰하자. 여기 우리 친구분도 있네. 어이, 자네는 서울에서 사업하고 바쁠 건데 여기까지 와갖고 형님 이러신다 바쁜 게 블루베리 따러 온 거지.
예. 예.
야, 여기서 며칠이나 닦은 거야?
일주일 동안 따고 가려고.
응, 일주일 동안. 와따 큰 맘 먹고 왔구만.
그러지.
그래갖고 그러면 하루에 얼마나 딴 건디?
혼자서 한 50kg까지 딸 수 있어.
50kg? 아, 이 쬐끄만한 거 이걸 50kg 딴다고? 5,000개, 10,000개도 넘게 따야 될 것 같은데? 야, 대단하네. 응. 그래갖고 일주일 동안 일을 한다고 해.
예.
진짜 자네도 그 능력을 높이 사네. 높이 사.
고맙네.
아들보다는 못한디 능력을 높이 사. 아다, 근데 이거 블루베리 신맛도 나오고 그래. 예.
안 익은 걸 따 먹은 게 그지.
안 익은 거야? 뭐가 이거 어떻게 구분하는 거야? 다 검은 건 무조건 먹는 거 아니야?
블루베리는 후숙이 안 되고, 땅 그대로.
후숙이 안 돼? 그러면 이걸 땅 그대로 어떻게 한다고?
그대로 먹고 단맛이 나면은 그게 진짜 잘 익은 거고, 신맛이 난 것은,
그 신맛이 난 것도 그런 대로 그냥 맛있는데 나는?
근데 그 영양가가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나.
아, 이거 보관은 어떻게 한 거예요?
저기 좋은 창고 아니 지금은 바로바로 다 출하해버리지.
아, 그래? 이거 어떤 사람은 얼려갖고도 먹기를 했더만.
얼려갖고 먹으면은 그 블루베리는 효과가 5배 이상 더 좋아진다네.
더 좋아져 버려? 어허, 촬영하고 있는데 뭔 전화를 진동을 해놨어야지, 이 사람아.
블루베리는 무조건 얼려서 먹고.
아, 얼려서? 알았네. <laughs> 아이고, 동생분하고 조카한테 물어본 게 그래도 이렇게 빈 그 머리가 나쁘진 않구만. 다 알구만 대충요.
다 알지. 요새 나보다 머리 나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근데 요것이 후숙을 하면 더 좋은가요? 아, 후숙이 아니고 그 냉동?
냉동하면 더 뭐 영양가가 있다. 근데 나는 생으로 씹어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
예. 그러니까 이게 나는 그 이거 신 것도 맛있구만. 신 것도 살짝.
품종이 다 틀린 게 다 이것도 살짝 신 거 있고.
아, 품종이 또 따로 있어요?
예, 요것이 살짝 신맛이 난다 그러면은 덜 익은 거.
아,
저 끝에 저쪽 품종 같은 경우는 다 익어도 신맛이 살짝 나고.
아, 저쪽, 아, 이 품종이 또 틀려요?
품종이 틀렸어. 얘는 무조건 달아야 돼. 다 익었다 그러면 다 달아야 돼. 이제 최대한 나무 끝들이 오래 달려가지고 이거야 영양분도 높아지고 그지.
예.
덜 익은 거 따가지고 끝들이 빨갛고 이렇게 하는 거 따면은 색깔은 들어도 맛은 안 나.
예. 아, 아무튼 진짜 농사 이거 뭐 더 앞으로 더 늘리겠는데 이걸?
예.
예?
그래서 이것만 하려고.
그런게요. 아, <laughs> 기승전 술이구만.
딱 이 정도면 술값은 딱 맞아.
기승전 술, 알콜.
술 사 먹어야 되니까 딱 이 정도.
그래요. 아, 술을 삼고도 남겼는데요?
아니야, 딱 술값은 맞아. 나 술 좀 많이 먹어.
아, 그래요?
어.
아, 술 좀 많이 먹는데 술값 많이 먹으면 수익이 좀 된다는 소리구만요.
딱 술값은 되게.
예, 술값이 어쨌든 밥값보다 더 나와요.
술값이.
우리 그 사는 그거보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 술값은 돼. 아무리 많이 먹어도 술값은 돼.
그럴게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촬영에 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아이고, 아무튼 고생이 많았습니다. 해가 질라 함께 오늘 또 방송을 또 마쳐야 되겠습니다. 저거 우리 구독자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자, 안녕하십니까. 이 블루베리 먹고 건강해지고 우리 두오티비 구독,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건웅아, 오늘 진짜 그 일하느라고 새벽 4시부터 하고 고생했다.
네.
오늘 이제 촬영 접고 갈라니까 너도 인사 한번 해줘.
아, 네. 두오티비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좋댓구 부탁드립니다.
그래, 그래. 좋댓구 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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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무튼 고맙다.
네.
예. 자네도 오늘 그 저기 블루베리 딸이라 고생 많이 했네. 뭐 얼굴이 다 익어버렸네, 익어버려.
그러지.
오늘 이제 방송 마쳤으니까 우리 두오티비를 위해서 인사 한번 해줘.
두오티비 구독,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그래, 그래, 그래.